안녕하세요, 신수원입니다. 패치 되자마자 게임 좀 많이 돌렸는데요. 체감상 느낀 것도 있고 또 통계 사이트 봐도 좀 답이 보이는 것 같길래 패치 첫날에 방향성 헷갈리지 말라고 빠르게 이제 녹화해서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메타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일단 통계 사이트 보면서 얘기할게요. 저 위에 보이는 두 덱 있죠. 마법사랑 육고물상. 이 두 덱 할 거 아니면은 그냥 reroll로 가라. 웬만하면 이 메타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육고물이 기물들 버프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원래 안 그래도 좀 나쁘지 않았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상위권으로 올라왔고, 이 상위권에 있는 육고물보다 더 통계가 좋은 게 4.05짜리 마법사거든요. 이 8마법사가 지금 말이 안 되는 수준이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하고요. 그냥 8마법사 맞추면 우승이라고 봐도 될 듯? 원래 전 패치에는 뭔가 압도적인 덱이 없었다? 물론 막 화공 500stack 이런 거 있긴 했지만 어쨌든 모두가 한 가지 덱을 바라보고 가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좀 고물상이랑 마법사 쪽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걸 안 할 거면은 그냥 reroll로 가는 게 게임이 쉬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특히나 지금 eco reroll 쪽이 제리 확실히 좋아졌고요. 방금도 제리로 1등하고 왔고, 1번 제리. 이거 제가 좀 하면서 느꼈는데 그 구구총 주잖아요. 구구총 주는데 공중전 이거 증강 있죠. 이거 없으면 구구 인피가 나은 듯? 왜냐면 딜이 없더라고요. 공중전이 없으면은 그냥 힐만 하다가 앞라인 힐만 하다가 죽어가지고. 그리고 육주시 쓰지 말고 엎쳐서 사저격에 나머지 이제 캐틀 이런 거에 템 주면은 캐틀 1성이어도 사저격 넣으면 진짜 세거든요. 다음 우르곳. 우르곳에서 트타를 빼가기 때문에 트타, 감시 트타 이런 건 그냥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르곳이 이제는 감시 트타 안 나와. 그냥 우르곳밖에 안 해요, 사람들. 사거리 증가 녹턴 있죠. 네, 이렇게 3개. 이렇게 3개 eco reroll이 거의 매판 무조건 하나씩 있어요. 그러니까 8명 중에 3명은 이렇게 하고 있고, 2명은 육고물상, 1명은 팔마법, 나머지는 reroll deck 겹치거나 트럭 잘못 운영deck, 피관리 잘된 운영deck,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물론 오늘 패치 첫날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겠지만은 뭐 오늘 느낀 바로는 이렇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좋냐. 그리고 아직 말 안 한 거 있는데 트위치도 되게 통계가 좋아졌거든요. 실험체 트위치던 난동꾼 트위치던 고물상 육고물 바로 따라오는 게 난동꾼 트위치고 실험체 트위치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암튼 하고 싶은 말은 플레이 방향성을 어떻게 잡냐. 구인수 인피 라이를 받고 빌드업을 하다가 육고물 트위치 쪽으로 간다. 그리고 마법사 상징 뜨면 팔마법 데캐 친다. 지금 흘러가는 모양새는 이렇고, 네, 그럼 잘 활용해서 티어 상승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끝!